안녕하세요. 가평땅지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가평군 조종면 대보리에 위치한 토지 553제곱미터, 건물 126.08제곱미터의 전원주택입니다. 매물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노란 부분이 해당 매물의 지역이며 빨간 부분은 하천부지로서 매물 주인분이 활용 중인 공간입니다. 중소규모 단지에 한적하고 공기 좋은 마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남동향이며 보존관리지역입니다. 현리시내와 5km로 차량 10분 거리 위치하고 있으며 인근의 유명 골프장 두 곳 역시 차량 10분 거리 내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형 단지 내에 있어서 도로 포장과 구성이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단열 잘 되어 있는 목조주택의 벽돌 마감과 연홍색 기와 지붕 구성의 외관으로 견고하고 따스한 느낌의 가평 전원주택 외관을 자랑합니다. LPG 가스보일러 난방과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잘 정돈된 토지에 하천부지 텃밭을 합쳐 이뤄진 주택 구성으로서 꾸미고 활용하기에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주택 매물입니다. 잣나무 숲이 둘러싸인 마을에 개천이 옆에 흐르는 멋진 매물입니다. 주택 입구입니다. 단지 내 일부 공용 주차 공간으로서 바로 옆에 있기에 타주택분들보다 주차 환경이 편한 장점이 있습니다. 대략 167평의 작지 않은 넓은 토지로서 마당 있는 전원주택 라이프를 만끽하시기 충분한 멋진 매물입니다. 주인분이 매우 잘 관리하신 주택 앞 마당 조경과 구성은 가족과 아이 혹은 반려동물과 지내기에 매우 좋은 환경입니다. 아름드리 관리된 조경수들과 잔디마당이 인상적이네요. 주택의 앞면과 옆면은 목조 데크로 넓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넓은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어서 전기세 절약에 큰 이점이 있습니다. 주택 옆에 하천부지 일부를 활용하여 사용하고 계십니다. 가운데 개천이 흐르는 곳을 중심으로 양쪽 모두 텃밭과 쉼터로 사용 중입니다. 많은 인원이 수용 가능한 넓은 정자로서 바로 옆에 개천이 흐르고 바베큐나 식사 공간 등으로 활용하기 좋은 멋진 공간입니다. 정자 옆 공간에도 지붕 시공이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주택 뒤편의 아담한 텃밭 공간입니다. 주택의 외부 실내 창고입니다. 친환경 목재로 꾸며진 현관입니다. 거실입니다. 친환경 목재로 꾸며진 거실 천장과 넓은 평수의 거실은 쾌적하면서도 안락한 느낌을 주는 멋진 공간입니다. 주방과 일체형의 거실 구조로 더욱 넓어 보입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에서 바로 외부 데크와 정자로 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및 세탁실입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적당히 넓은 사이즈의 첫 번째 방이네요. 두 번째 방입니다. 계단 밑에 창고 공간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통로입니다. 2층 복도 공간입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2층 화장실입니다. 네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된 적당히 넓은 공간의 네 번째 방이네요. 지금까지 가평땅지기 부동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